오늘 읽은 말씀에 근거해서 이사야 강해 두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의 포도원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도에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고양이를 아주 무서워하는 쥐가 있었습니다. 고양이만 보면 벌벌 떨어 숨는 거, 떨면서 숨는 거죠. 자기의 삶이 너무나도 비참하다고 생각해서 마법사에게 갔습니다. 내가 고양이만 보면 정말 너무 벌벌 떨면서 죽을 지경인데 이렇게는 못 살겠으니 나를 고양이로 좀 만들어 달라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너무나도 처량한 삶이라고 생각을 해서 마법사 그 쥐를 고양이로 바꿔주었습니다. 고양이로 지내는 삶이 꽤 괜찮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아주 사나운 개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물리기도 하고 거의 죽을 뻔 하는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시 마법사에게 이 쥐에서 고양이가 된 이 고양이가 가서 부탁을 합니다. 내가 더 이상 고양이로는 못 살겠다. 나를 개로 좀 만들어 달라. 또 그 요청을 받아서 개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개로 사는 삶이 꽤 만족스러웠던 거죠. 그러다가 호랑이를 만나게 됐습니다. 호랑이를 만나고 나서 정말 죽을 뻔하다가 겨우 살아났습니다. 다시 마법사에 가서 나를 호랑이로 좀 만들어 달라. 마법사가 호랑이로 만들어 줬습니다. 이제는 무서울 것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담대하게 다니다가 사냥꾼을 만나게 됐습니다. 결국 겨우겨우 목숨을 부지하고 다시 마법사에 가서 자기에게 있었던 이런 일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호랑이로 사는 것이 너무너무 어렵다, 힘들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마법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다시 쥐로 만들어야 되겠다. 왜냐하면 너는 몸은 호랑이 몸을 가지고 있는데 마음은 여전히 쥐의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변화된 정체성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하는 그 결핍의 삶에 대해서 잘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았지만 자기들에게 부여된 그 은혜가 뭔지 또한 자기들이 어떠한 고귀한 자리에 있는지를 그들은 알지 못합니다. 정체성을 망각하고 또 사명을 망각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한 백성으로 또 제사장 나라로 세워진 그 놀라운 하나님의 그 뜻을 그들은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되게 하신 이유는 그들로 하여금 자기들 스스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그것을 누리는 차원에 머물지 않고 정말 거룩한 백성으로 제사장 나라로 열방을 감동 감화시킴으로 하나님의 크심을 보여주고 선하심을 증거함으로 많은 민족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명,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약한 이스라엘을 세우셔서 자기 백성 삼으신 이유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명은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자기 안에 가두기 시작할 때, 그리고 사명 또한 자기 안에 가두기 시작할 때 고인물이 썩듯이 부패하고 타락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실패의 원인이요, 또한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조심해야 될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일 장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회복을, 회개를 통한 회복을 촉구하셨습니다. 나에게 와라. 우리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아무리 정말로 붉고 진하다 할지라도 정말 양털같이 깨끗하게 내가 맑게 씻겨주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선택에 의해서 두 갈래길, 그것이 주어질 수 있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는 회개함으로 회복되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땅의 풍성한 것, 좋은 것을 누리는 그와 같은 삶을 살 수 있는 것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그냥 하나님 앞에 여전히 불순종하는 그 모습대로 삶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이느냐 하는 이 두 선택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유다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라라고 하는 그 같은 촉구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다 살피지는 않았지만 이 장부터 사 장에 보면 이 장의 앞부분에는 하나님께서 회복시킬 이스라엘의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 장 이 절부터 육 절에 보면 사 장의 끝부분이죠. 그러니까 이 장, 삼 장, 사 장에서 앞부분과 끝부분에 보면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이스라엘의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마치 스냅 사진을 찍듯이 미래는 이와 같은 회복이 있을 거다, 구원이 있을 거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앞뒤 사이에 이스라엘의 현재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미래와는 굉장히 다른 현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어떨까요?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사람을 신뢰합니다. 그래서 가득한 것 같으나 공허한 삶이고 높은 것 같으나 낮은 삶을 살고 있음에 대해서 분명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을 의존하는 어리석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소년이 어른을 대신하고 약탈이 지도력을 대신하고 수치가 아름다움을 대신하는 것 같은 하나님 백성답지 못한 현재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다르게 이야기하면 이 장부터 사 장의 이 내용은 소명과 실제의 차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부르시고 사명을 맡겨주신 소명을 가진 이 백성 그것과 또한 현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도 괴리감이 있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장이 이 장부터 사 장입니다. 그리고 오 장에 보면 오늘 제목처럼 여호와의 포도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포도원을 참으로 잘 가꾸려고 모든 것을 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포도원에 심기, 심겨진 이 나무는 유다 백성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포도원을 정말 잘 가꾸었습니다. 울타리를 치고 가지치기를 하고 또 포도즙을, 포도주를, 어, 포도즙을 짤 수 있도록 또 술틀도 만들고 망대도 세우고 하는 모든 아주 장기적인 계획까지 다 세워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포도원의 포도나무에 맺힌 것은 극상품 포도가 아니라 들포도가 맺혔습니다. 이것은 이사야가 이 예언을 할 당시에 이 유다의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오 장 바로 앞부분에 사 장 이 절부터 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미래에 대한 이야기가 언급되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이 미래에 대한 소망이 현재의 악을 덮어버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 사 장 오 장의 배치를 통해서 우리는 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적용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성도로 사는 이 땅에서의 삶, 그리고 이 땅 너머의 천국에서의 그 삶이라고 하는 그 영광스러움을 우리는 신약성경 여러 구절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우리의 몸이 변화될 것이고 또 우리의 정말로 이 죽을 몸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는 부활의 몸을 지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화로운 몸을 지니게 되는 어떤 부활의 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 삶이 참으로 영광스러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영광스러운 미래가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고 우리는 그것을 소망하며 달려가는 삶이지만 그 영광스러움을 소망하는 것과 오늘날 우리의 삶이 어떤 관계에 있는, 있는지를 우리는 항상 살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미래의 영광이 오늘의 우리의 악을 덮을 수 없고 오늘의 우리의 범죄를 덮을 수 없고 우리의 오늘날 하나님 앞에서의 부족한 이 모든 것들을 다 덮지 아니하는 그 영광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오늘 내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가 다듬어 가지 않으면 그 영광스러움과 오늘날 우리의 삶이 너무나도 큰 거리를 가지게 되는 괴리감이 존재하는 것 같은 삶이라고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그러기에 오늘의 삶을 우리가 살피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돌이키는 것, 그 영광의 미래에 합당한 자답게 오늘 우리의 삶을 정돈하는 것, 그것은 참 중요하다라고 이사야서 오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팔 절부터 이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의 기대와 반대되는 여섯 가지 모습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섯 번의 화 있을진저라고 하는 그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시면 팔 절부터 십 절은 탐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이 유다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탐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령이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열흘 가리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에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탐욕에 찌들어 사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가옥에 가옥을 잇고 전토에 전토를 이어서 빈틈없이 하면서 그 안에 홀로 거하려고 하는, 그 모든 것을 다 자기가 누리려고 하는 이 탐욕에 찌들어 사는 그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와 같은 모습으로 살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수고한 것에 대한 대가를, 정당한 대가를 주지 않으시고 그 수고한 것이 물거품으로 돌아가게 할 거다라고 말씀하는 그 내용입니다. 팔 절부터 십 절에는 탐욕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보시면 십일 절 십이 절에서는 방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어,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오직 탐욕 가운데, 방탕 가운데서 자기만을 위한 삶을 사는 것. 포도주와 또 연회를 통해서 자기가 즐거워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는 아무런 관심을 두지 않고 또 하나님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도 아니하는 전적으로 방탕함 가운데 자기중심적인 삶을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유다 백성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 십구 절에 보시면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수레 줄로 함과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거짓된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르기를 그는 자기의 일을 속속히 이루어 우리에게 보게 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는 자기의 계획을 속히 이루어 우리가 알게 할 것이라 하는도다. 거짓 가운데 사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보시면 왜곡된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덴마크의 철학자 키엘케골이 이야기한 것 중에 도둑이 백화점에 도둑이 들었습니다. 근데 물건을 훔쳐가지 않고 이 백화점의 물건에 붙어있는 가격표를 그냥 다 그냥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바꿔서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아침이 됐습니다. 점원이, 백화점 점원이 와보니까 정말 고가의 다이아몬드에 정말로 어처구니 없는 가격표를 붙여놨고, 그리고 정말 값어치 없는 물건에 정말 가격을 엄청난 가격을 매겨놓은 같은 가격표를 붙여놓은 삶. 무엇이 중하고 무엇이 중하지 않은지, 경한지, 무엇이 가치 있고 무엇이 가치 없는지, 이, 이와 같은 혼란이 일어나는 왜곡된 삶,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의 삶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시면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자기 스스로 명철하다 생각하고 지혜롭다 하는 교만한 그 모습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에 보시면 포도주를 마시기에 용감하며 독주를 잘 빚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불의한 삶을 살고 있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대했던 삶은 뭘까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삶이고, 또한 사랑을 나누는 삶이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는 삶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대하셨던 것과는 정반대로 탐욕 가운데, 방탕함 가운데, 거짓 가운데, 왜곡 가운데 교만하게 불의를 행하며 살고 있는 이 이스라엘과 또한 유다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화 있을진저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면서 이 율법대로 잘 지켜 행하면 내가 정말 엄청난 복을 당대뿐만 아니라 후대에 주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리심산에서 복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율법을 따라 행하지 않게 될 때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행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저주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저주를 에발산에서 선포를 합니다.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 그리심산에서의 그 복의 선포와는 상관이 없는, 전적으로 에발산에서 선포되었던 그 같은 저주와 하나님의 어떤 진노에 합당한 그 같은 삶을 살고 있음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참으로 토지를 소유한 부유층의 등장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들이 가지는 관심은 뭘까요? 축적하는 것입니다. 더 많은 재물을 쌓는 것입니다. 더 많은 재물을 쌓아서 어떻게 하려고요? 탕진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위해서만 사용하는 거예요. 허비하는 삶입니다. 자기 자신만을 위한 욕구가 지배하는 것 같은 삶입니다. 오로지 땀 흘려 수고하여 물질을 얻는 그 목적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위해서도 아니고 이웃을 위해서도 아니라 오로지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그렇게 탕진하는 삶을 살고자 하는 같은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사는 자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의 그 삶의 모습 자체가 바로 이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말씀이 가장 적절한 그 어떤 모습이었다라고 그렇게 이사야서 오 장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십오, 이십육 절부터 해서 삼십 절에 다가올 멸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이 이스라엘 백성을 멸망시키고자 하는, 유다 백성을 멸망시키고자 하는 이것은 빈틈없이 이루어져서 반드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에 어긋나 있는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이 이십육 절부터 삼십 절에 나옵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으로 와보면 신약 성, 신약 성경에서 포도나무 그리고 가지에 대한 비유를 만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십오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믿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누리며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포도나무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가 가진 우리가 붙어 있을 때, 우리가 그 안에 있고 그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실 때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 그리고 가진 우리가 포도나무를 떠나게 될 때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고백하며 살고 계신지요. 십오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것은 참으로 엄청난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합함 가운데 있으면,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할 때, 또한 우리가 순종함으로 반응할 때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는 연합과 순종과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내가 가진 뭔가를 더 극대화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가진 지혜를 극대화시키는 것도 아니고 내가 가진 역량을 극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 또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지혜, 그분의 크심을 내 삶 가운데서 경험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있을 때 크신 하나님을 만납니다. 우리의 상황 가운데 어렵고 힘드는 그 상황 가운데 처해 있어서 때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 상황 가운데 있어서 절망의 소리밖에 나오지 않는 그와 같은 형편에 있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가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 그리스도의 크심을 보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의 권능을 보고 그분의 지혜와 그분의 통찰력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의 곤고한 삶에 개입하실 주님을 기대하게 되는 그것이 바로 기도의 자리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성도는 자기가 가진 것 가지고 자기의 형편과 처지 안에서 그냥 머물러서 사는 삶이 아니라 열린 하늘 문을 향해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풍성하심이 내 삶 가운데 미치도록, 내 삶 가운데 역사하도록 하는 이 기도의 자리를 가지는 것, 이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이것은 교회 예배당에서의 기도의 자리뿐만 아니라 우리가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기도의 자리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의 삶에서도 내가 옮기는 걸음걸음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의심하지 아니하고 내가 주인 되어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로서 내 목자로서 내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신다는 확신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의 이 말씀에 따라 우리의 삶을 생각해 보면 분명 결실이 많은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떠합니까? 여러분의 가지에 얼마나 많은 포도송이들이 맺혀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맺고 있는 여러분의 인생의 신앙의 열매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성도로 사는 것은 이와 같은 특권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아무리 가난해도요, 꿈꿀 수 있고요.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약하고, 아무리 병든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자리에서 담대함을 가지고 일어설 수 있는 그와 같은 부르심의 자리, 특권의 자리가 있다는 걸 우리 기억하는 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특권의 자리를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뭘까요? 우리를 그와 같은 모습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족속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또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으셨는가? 그 이유는 바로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신 하나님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그 삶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설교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은혜가, 우리의 특권이 우리 안에만 머물러 있지 않도록 하는 것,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우리 안에만 머물러 있지 않도록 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개입하셔서 이 땅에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귀한 뜻이 우리에게만 머물러 있, 있다면 그것은 축적하고 탕진하는 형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축적하고 탕진하는 형태가 될 수밖에 없는데, 그것이 우리 안에 머물지 아니하고 우리 밖으로 흘러넘치게 될 때, 우리 밖으로 흘러넘치게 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놀라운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 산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확신할 필요가 있습니다. 돌고래를 연구한 사람들의 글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돌고래는 태어나서 한 일 년 정도 안에 자기만의 독특한 소리를 만든다고 합니다. 우리로 치면 뭘까요? 사람으로 치면 이름과 같은 거예요. 우리는 각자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으로 각자의 어떤 독특성 서로 어 뭐 알기도 하고 또 그 사람의 독특함을 이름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인정을 하고 구별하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과 구별하죠. 근데 돌고래의 경우에는 이 독특한 소리로 그 돌고래를 알아본다고 해요. 다른 돌고래가. 그리고 다른 돌고래들과 소통하기도 하고. 어떤 돌고래가 내는 그 소리를 들어 아, 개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아차린다. 이렇게 만나지 못하고 한 이십 년 정도 떨어진 이후에도 헤어져 있다가 이십 년 후에 만나도 이 소리를 들으면 서로가 알 정도로 이 소리는 매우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마치 우리에게 이름과 같은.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이름을 아신다라고 하는 아주 엄청난 구절이 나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이 말씀이 바로 이름, 내가 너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소유라. 이것은 우리가 멋대로 아무렇게나 하는 그런 소유가 아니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나왔던 이 소유 삼는 것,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시내산에서 자기 백성 삼으시면서 너희는 내 소유라 라고 말씀하셨던 이 소유예요. 이 소유는 뭘까요? 가장 존귀한 존재라는 거예요. 나에게서 가장 존귀한 것이라고 하는 의미가 바로 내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의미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할 것이다. 우리는 출애굽의 사건을 통해 홍해를 걸어서 걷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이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이 실제로 하나님께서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라 삶 가운데서 역사 가운데 이루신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풀무 속에 던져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다니엘의 세 친구의 그 삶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개입하셔서 그들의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하시는 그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역경 가운데 있을 때, 아주 큰 난관에 봉착해 있을 때도 우리의 이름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이름을 일일이 부르셔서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셔서 내 것이라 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내 삶 가운데, 내 지금 공고한 자리에, 내 꿈꾸며 달려가는 그 자리에 함께해서 잇대어 있는 그와 같은 삶을 살도록 내가 그와 같이 존귀한 부름 가운데 있다는 걸 기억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맡겨주신 사명에 우리는 충성되이 섬기는 자로, 감당하는 자로 우리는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의 사명이, 여러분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머물러 있도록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흘러가고 또한 그것을 흘러보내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시간을, 재능을, 물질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지요?
그냥 축적하고 탕진하는 모습으로 내가 살고 있지 않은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또한 이웃을 위해서 잘 사용하고 있는가? 저는 목회 현장에서 많은 성도님들을 보았습니다. 그냥 세상의 관점에서는 도무지 이해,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의 분명한 일하심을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우리가 축적한다 할지라도 자기만을 위해서 축적하는 그 삶은 말씀이 이야기하는 대로 구멍 뚫린 전대와 같은 삶이라는 것을 저는 많이 보았습니다. 자기만을 위해서 물질을 쓰고 자기만을 위해서 시간을 쓰고 자기만을 위해서 재능을 쓰는 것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세상적으로 생각하면 자기의 인생의 주머니에 차곡차곡 쌓일 것 같으나, 그러나 그렇게 사는 삶은 구멍 뚫린 전대와 같아, 돈주머니와 같아서 다 새버리는 것을 많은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서는 보았습니다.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하나님께 주신 은혜와 사명을 흘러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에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이 땅에서의 삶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섬김, 수고, 또한 봉사와 또한 물질 드림, 이와 같은 모든 것들이 다 하늘 보화, 하늘 창고에 보화를 쌓아두는 것이 되고, 그러할 때 우리의 마음 또한, 마음 또한 천국을 사모하는 자로 살게 되는 그 같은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사야서 오 장 말씀을 살폈는데 우리 모두의 삶을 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운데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그 소망에 합당한 자로 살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형편과 처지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믿음의 기도를 하면서 그 어려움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남으로 하나님의 크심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그 같은 선포의 도구가 되는, 또 그 가운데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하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